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 이, 삼 년 뒤까지 생각을 했을 때 배당을 팔 퍼센트 이상 받으면서 금리가 떨어졌을 때 주가가 오를 기업이 무엇인가 하면은 저는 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배당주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뭐 삼 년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막 한 십 년.
내 평생을 바라본다면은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.
네.
당연히 뭐 장단점이 있겠는데 투자 수익률이 더 높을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주식입니다. 그 다음에 내가 아직 잘 모르겠다, 그냥 좀 무섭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웬만한 도 추천하는 편입니다.
그러면 아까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칠 퍼센트 정도 포트폴리오 만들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아니면 뭐 월배당 백만 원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뭐 이, 이 정도?
어, 지금 뭐 국내나 미국 할 거 없이 칠 퍼센트 넘는 배당주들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
네.
아까 이제 네이버 증권 검색해 보시면은 실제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.
네. 음.
그런데 절대로 그런 건 하시면 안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코로나 시기 같이 되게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면은 십 퍼센트 이하로 보셔야 합니다. 십 퍼센트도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.
아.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주는 애들은 왜 그런 거죠?
너무 많이 주는 애들은 보통 배당을 잘 줘서 그런 게 아니고 일시적으로 작년 배당금 대비해서 주가가 떨어진 기업들이 이게 숫자만 갑자기 배당률이 올라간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무식하게 배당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오 년이면 두 배가 되겠네?
음.
라고 해서 투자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요. 기업의 실적을 보고 현재 이 회사가 멀쩡한가, 현재 주가가 어떻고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가, 최소한 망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가를 보면서 그 기준을 저는 배당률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, 뭐 보통 구 퍼센트까지 해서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꾸준히 줘야 되는 게 핵심이네요, 어떻게 보면.
그렇죠.
음.
계속해서 작년에 배당금을 잘 줬다고 해서 올해 배당금을 똑같이 준다라는 보장은 절대로 없거든요.
음.
절대로 없기 때문에 과거의 배당 성장도 함께 보면서 앞으로 미래 성장 가능성도 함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은행주라고 하면은, 어, 요즘에 또 주가가 좀 올랐으니까 뭐 배당 수익률은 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이제 저도 굉장히 떨어졌을 때 샀었는데 그때도 제가 은행주 좋다라고 하면은 아무도 안 좋다고 했어요. 아무도 따라서 산 사람이 없었습니다.
맞아요. <laughs> 맞아.
왜냐하면은 모두가 좋다고 하는 거는 이미 주가가 올라 있고 남들이 안 좋다라고 하는 건 다 이유가 있거든요. 근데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기업이 일시적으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 그때 투자하면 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맞아요.
근데 은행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 많은 관심들을 받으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오른 편입니다.
음.
지금 배당률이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까지로 떨어졌어요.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.
음.
그러다 보니 일시적으로 뭐 지금 당장 사기보다는 조금 고민을 한번 하시면서 뭐 주가가 일시적으로 더 떨어졌을 때 혹은 뭐 내가 장기적으로 갈 거라면은 지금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아, 이런 맥락에서 리츠를 얘기하신 거구나.
그렇죠. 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 이, 삼 년 뒤까지 생각을 했을 때 이, 삼 년 동안 배당을 팔 퍼센트 이상 받으면서 음. 금리가 떨어졌을 때 주가가 오를 기업이 무엇인가 하면은 저는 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이제 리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보충을 조금 하면은 리츠는 이제 부동산이 있으면 거기다 투자하는 그런 상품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부동산이 안 좋으니까 이때 투자하자는 게 어떻게 보면 장기 투자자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. 그럼 다음 넘어가서 미국이랑 아까 얘기해 주-, 주셨던 것처럼 SCHD 같은 미국 배당주랑 우리나라 국내 배당주랑 장단점이 좀 궁금해요. 뭘 선택하면 좋을까요?
어, 투자 성향에 따라서 조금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미국 주식 얘기하면은 요즘에 안 좋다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.
아, 맞아요.
전부 다 미국 주식 얘기하고요. 특히 젊은 분들은 국내 주식 이제 아예 안 사고 미국 주식만 하겠다는 분들 많아요.
맞아요. 음.
근데 그게 한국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나라도 다 비슷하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미국 주식은 인기가 워낙 많아서 상대적으로 기업 가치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
음. 음.
모두가 좋다고 하는 건 이미 끝물일 때가 보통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더 안정적이고 더 큰 기업, 앞으로 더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미국 주식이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뭐 단기적으로 이, 삼 년 정도를 바라볼 때는 미국 주식이 과연 답일까에 대해서는 저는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지금은 국내 주식을 조금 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아.
반면에 이제 뭐 국내 배당주를 이야기하면은 지금 미국에 얘기했던 거에 정반대가 되겠죠.
네.
뭐 미국과 비교하면은 국내 주식 좋다고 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.
아, 그쵸.
모두가 안 좋다고 말을 하고요.
그쵸.
그러다 보니까 주식을 안 사고 기업 가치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
음.
최근에 기업 value-up 프로그램이라고 아마 뉴스에서 좀 보셨을 거예요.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주 같은 경우에 지금 올랐다고 해도 피비알이 보통 영 점 사 정도에서 멈춰 있어요.
음.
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만약에 기업이 주식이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원짜리인데 만약에 내가 삼천억 정도가 있으면은 일조짜리 기업을 사버릴 수 있는 수준이다 라는 거죠.
아, 그쵸. 우리나라는 원래 이제 저평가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정리를 하면은 미국 배당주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뭐 삼 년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막 한 십 년, 네.
내 평생을 바라본다면은 미국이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.
평생을 바라봤을 때는 미국 배당주가 괜찮은데 단기적으로는 뭐 주가 변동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, 이런 게 될 것 같고, 국내 배당주는 초장기로 보면은 좀 불리할 수 있지만 지금 뭐 좀 한 이, 삼 년 정도로 봤을 때는 그때 동안 뭐 망하거나 이럴진 않을 것 같으니까 배당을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맞나요?
그렇죠. 저 이제 그 예시로 최근에 이제 일본 주식을 아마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실 것 같은데 일본 주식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음. 아, 일본 주식도 많이 올랐죠.
드디어 이제 뭐 잃어버린 삼십 년 끝내고 삼십 년 만에 주가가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거든요.
아.
근데 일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하고 똑같았어요. 일본 주식은 답이 없다. 일본은 답이 없다. 저출산, 고령화, 아무도 안 사요.
음.
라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졌고 드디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
아.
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졌을 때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아, 혹시 일본에서 일을 해보셔가지고 잘 아시는 건가요?
뭐 그런 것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저도 원래 직장 생활을 일본에서 처음에 시작을 해서
어, 이게 다 연계가 되는 얘기였군요. 어, 그럼 이것도 궁금해요. 이제 고르셔야 되는 분들이 개별 주식을 사야 되냐, 아니면은 뭐 코덱스 은행이라든지 이런 이티에프를 사야 되냐, 이게 좀 고민되시는 부분일 것 같거든요. 이거 장단점이 있을까요?
최근에 뭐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거 보면서 이티에프에 대해서 관심 갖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
네.
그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은 개별 주식 이야기만 했던 것 같거든요.
음흠. 맞아요. 음.
이티에프의 인기가 한 이, 삼 년 사이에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 근데 개별 주식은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당연히 뭐 장단점이 있겠는데 당연히 투자 수익률이 더 높을 수 있는 거는 개별 주식입니다.
음. 음.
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를 만약에 작년에 투자하셨으면은 투자 수익률이 지금 열 배가 됐을 거예요. 천 퍼센트 수익이죠.
아, 난리 났죠.
네, 그런데 아무리 내가 이티에프에 좋은 거를 고른다고 하더라도 천 퍼센트 수익은 불가능하죠.
그쵸.
네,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내가 잘하고 정말 그 기업이 올라갈 것 같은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은 개별 주식을 하겠지만 보통은 공부를 잘 안 해요.
할 시간이 없죠.
네, 공부할 시간도 없고 하기도 귀찮고 그냥 유튜브 보면서 뭐 어떤 종목이 좋을까요?
네, 맞아요. 맞아, 맞아.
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렇게 있는 수준이다? 그 다음에 내가 아직 잘 모르겠다, 그냥 좀 무섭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웬만하면 이티에프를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. 시장 수익률을 조금 더 앞서고 싶다, 혹은 그 정도만 가도 충분하다라고 고민되는 분들에게는 개별 주식보다는 이티에프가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뭐 진짜 뭐 두 배 이런 거 노린다고 하면 개별 주식을 하는 게 낫고.
내가 일 년 만에 두 배, 세 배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면은 테마주밖에 답이 없는 것 같고요.
음, 맞아요.
그게 아니고 나는 천천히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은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싶어요.
개별 주식은 또 망할 수도 있고, 근데 이티에프는 망할 일은 없고, 뭐 이런 뭐 차이점도 있겠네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궁금한 건데, 이제 주식도 나눠보자고 하면은 성장주가 있고 또 이렇게 지금 고배당주처럼 좀 안정적인 애들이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왜 배당주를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막 성장주도 지금 뭐 테마주나 이런 것도 해보셨다고 했는데 결국엔 이제 돌아 돌아서 배당주로 한 그런 뭐 역사가 있을까요?
어, 이게 사람의 투자 성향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음.
내가 뭐 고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가, 혹은 나는 안정지향인가 하는 거를 한번 고민을 하시면서 내가 어디에 맞는 사람이라는 거를 한번 스스로 먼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만약에 내가 조금 더 극단적인 수익을 내고 싶다, 혹은 나는 이 기업이 앞으로 두 배, 세 배 계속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성장주가 훨씬 좋을 수 있어요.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은 성장주가 훨씬 더 수익이 좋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 테슬라 같은 기업이 있겠죠.
음.
몇 년 동안 테슬라, 그 다음 최근에는 에이아이처럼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확실히 고성장을 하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런 기업들은 배당을 안 주고 떨어질 때 화끈하게 떨어져요.
아, 골이 깊죠.
갑자기 만약에 주가가 떨어질 때 그걸 내가 감당할 자신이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대로 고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배당주 이야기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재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
진짜 노잼이죠, 어떻게 보면.
네, 정말 재미가 없어요. 주가가 바뀌지도 않고요, 올라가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아요. 심지어 십 년 동안 주가 제자리인 기업들 꽤 많이 있습니다. 네, 그런 기업들 투자할 바에 화끈하게 재미를 보고 싶다라면 성장주, 반대로 은행 예적금 같이 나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면 배당주, 이쪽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렇죠. 은행 주식들도 거의 뭐 요즘에 말고는 어, 네, 진짜 노잼이었을 거예요.
네, 최근에 좀 올랐을 뿐이지 항상 재미가 없었습니다. 음.
배당 들어오는 건 재밌었겠지만.
그렇죠. 배당 들어오는 거는 일 년에 한 번, 네. 최근에는 네 번으로 늘어나서 좀 더 재밌어졌는데 일 년에 딱 한 번 재밌으려고 투자하는 거는 사실 재미가 없을 수 있거든요.
네. 다 노잼이라고 할 거예요, 아마.
그렇죠.
왜, 왜 이런 거죠?
아마 이게 제일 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올해 주목할 만한 배당주나 아니 뭐 올해 전망, 이게 혹시 리츠인가요?
그렇죠. 저는 원래 여기서 리츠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.
네.
<laughs>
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네요.
얘기를 좀 더 할까요?
네.
여기서 이걸.
요 리츠에 대해서 그럼 좀 더 설명을 해주실까요?
뭐 리츠보다는 이제 그 요즘에 그 주식이나 경제 뉴스 보시면은 다들 관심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의 금리 인하가 언제 될 것인가, 이거 관심 많이 가지실 거예요.
네. 음, 음. 음.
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올해 삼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벌써 올해 구월부터 두 번 정도 금리 인하할 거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거든요. 계속해서 늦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인한 수혜주가 주가가 안 오르고 오히려 떨어졌어요.
음.
채권이나 채권 관련주, 그 다음에 리츠 이런 것들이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결국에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다라고 고민이 된다면은 그런 주식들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은 아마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게 경제가 안 좋다는 얘기거든. 경제가 좀 안 좋아져야지 금리 인하를 해서 경기 부양책을 쓰고 이런 거니까 주변에서 진짜 경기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그냥 괜찮은 것 같은지 뭐 이런 판단도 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어.
그렇죠. 지금 이제 금리 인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너무 잘 나가서거든요. 돈을 너무 잘 벌고 있어서 굳이 다 같이 잘 벌고 있는데 내가 금리 인하를 왜 해야 됩니까?
음.
라고 해서 안 내리고 있으니까요.
음.
그것까지 한번 보시면서 주위 분들이 돈을 못 벌고 있다, 아 요즘 먹고 살기 힘들어요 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그렇죠. 뭐 참 안타까운 일이죠, 어떻게 보면은. 아, 이거는 곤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무슨 종목 사야 되나 이걸 물어보고 싶거든요.
네.
<laughs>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은 되게 부담되잖아요. 이게 뭐, 뭐 샀다 이랬는데 나중에 한 삼 개월 뒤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다 이러면은 뭐 난리 나, 난리 나.
그죠. 그러면 이제 제 말 막 해서 틀렸다.
<laughs> 그러면 이제 제가 그냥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든 거를 한번 여쭤볼게요.
네.
만약에 한 칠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해가지고 구성을 한다고 치면은 머니하이가 뭐 한 천만 원 정도 투자하는데 열 종목으로 나누겠다. 일단 저라면은 은행주를 한 두 종목 정도 들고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통신사가 이제 세 개 통신사가 있으니까 통신주들 한 세 개 정도 넣고, 그 다음 뭐 아리랑 고배당주나 이런 ETF 같은 거 하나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좀 겹치려나? 고배당주 ETF 하나. 그 다음에 이제 한 미국 배당주가 좋다고 했으니까 미국 배당주 뭐가 있을까요? 뭐 에이티앤티 같은 게 좀 괜찮으려나요?
그렇죠. 통, 미국의 통신사, 그다음 미국의 은행주 비슷하게 있을 겁니다.
음. 어, 미국의 통신사, 미국의 은행주. 네. 은행주. 그러면은 뭐 두 종목, 두 종목씩 하면은 열 종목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로 만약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괜찮을까요?
그런데 내가 굳이 한국에 있는 은행을 사는데 미국의 은행도 같이 사고 한국의 통신사를 샀는데 미국 통신사도 같이 사는 거는 조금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은 결국에 업종이라고 하는 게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종목이 열 개가 분산됐다고 말을 했지만 실제로 저렇게 보면은 두 개 정도로 지금 분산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.
음. 음.
금융과 통신.
음.
딱 두 개만 가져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만약에 분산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전혀 다른 업종에 있는 기업들도 같이 한번 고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이티에프가 여러 개를 담고 있는 거다 보니까 뭐 은행이나 뭐 증권이나 이런 게 좀 겹치지 않을까요?
이제 어떤 이티에프를 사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. 뭐 업종으로 내가 산다고 하면은 그 예를 들면 은행 이티에프를 사시면은 은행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은행주 하나 ETF 하나 따로 살 필요는 없어요.
음, 음.
다만 뭐 아까 말씀드린 에스씨에이치디처럼 그냥 배당 성장을 기준으로 사게 되면은 전혀 다른 업종의 기업들이 한꺼번에 많이 포함이 되거든요.
음. 음.
네, 요런 이티에프도 한번 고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어, 그러면 이제 수정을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수정을 한번 해가지고 일단 국내 은행을 이제 두 종목 정도 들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통신사 세 종, 통신사를 두 종목으로 줄여야겠다. 통신사 두 종목, 이티에프를 한 두 개 정도 들고 있는 걸로, 전체 ETF 이렇게. 그 다음에 리츠를 이제 두 개 들고 있는 거죠. 리츠를 뭐 글로벌 리츠나 이런 거 두 개 들고 있고, 증권주를 이제, 증권도 좀 괜찮지 않나요?
음, 그렇죠. 증권도 배당은 많이 주고요. 다만 일반 은행 금융보다는 조금 더 주가의 변동률이 크다 보니까 그건 고려하셔야 됩니다.
음, 음. 아, 변동률이 크구나. 그럼 뭐 두 종목 정도 하면은 이렇게 한 열 종목 들고 있으면 어떤 정도인가요?
아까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
네, 조금 더 안정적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
혹시 한 차례 더 수정을 해주신다면은 칠 점 이 퍼센트가 지금 너무 혹해가지고 좀 만약에 구성을 한다고 치면은 뭐가 있어요?
일단 칠 점 이 퍼센트 하실 거면 미국 이티에프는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국내에 있는 은행들, 그다음 아까 통신, 리츠, 저는 이 세 개를 배분을 잘 하시면 칠 퍼센트가 조금 넘으실 거예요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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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좋은데요? 아, 이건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네요. 종목이나 이런 걸 지금 갑자기 생각할 수는 없으니까 요 정도 분산을 하면은 구성을 할 수 있구나. 세금이 너무 많다. 그다음 뭐 건보료 같은 거 어떻게 하냐.
그럴 때 이제 처음에 꼭 하셔야 되는 게 반드시 절세 계좌를 꼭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.
음,
그거 만든다고 손해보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심지어 만들면 돈도 줘요, 은행, 그 증권사에서.
맞아.
그래서 저는 이제 구글 시트를 이용해서 나름대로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고 있는데, 이걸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배당금 가계부라는 이름을 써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?
그렇죠. 지금.